태국 방콕의 한 작은 마을, 한 젊은 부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아내의 이름은 낙, 남편의 이름은 막이었습니다. 둘은 행복하게 잘 살았고 뱃속에 아이도 갖게 됩니다. 그러나 그 행복도 잠시. 태국의 전쟁이 일어나게 되고 남편 막은 아내와 뱃속의 아이를 두고 전쟁에 끌려가게 됩니다. 막이 떠나고 낙은 임신한 채 혼자 지내게 됩니다. 그렇게 몇 달이 지나고 낙이 아이를 낳던 날, 집에 산파가 찾아와 낙의 출산을 도왔지만 영양 부족으로 힘이 없어 출산을 못하게 되고 엄청난 고통 속에서 괴로워하던 낙은 막의 이름만 계속 부르다 결국 뱃속의 아이와 함께 숨을 거두게 됩니다. 낙은 사원 뒤편 묘지에 묻히게 됩니다. 마을 사람들은 아이와 함께 죽은 원혼은 무서운 귀신이 된다는 미신 때문에 낙의 집 근처에 얼씬도 하지 않았습니다. 한편 막은 홀로 남겨두고 온 아내와 뱃속의 아이를 위해 전쟁터에서 죽을 힘을 다해 버티고 살아남아 끝내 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집에는 그토록 기다리던 낙이 있었습니다. 아이는 어디에 있냐는 막에게 낙은 힘들어서 부모님 집에 맡기고 왔다고 말합니다. 낙은 막에게 집 밖에 나가지 말고 계속 같이 있어달라고 부탁합니다. 막은 낙의 부탁대로 며칠 동안 집에만 머무르게 됩니다. 며칠 후 심심하던 막은 낙이 잠든 틈을 타 밖으로 나가 마을을 돌아다니게 됩니다. 지나가던 동네 사람은 막을 보고 불쌍한 표정을 지으며 다가옵니다. 막에게 낙이 아이와 죽었다는 이야기를 전하게 되고 막은 무슨 소리냐며 낙은 집에 있다고 말하자 동네 사람은 그건 낙의 귀신이라고 말합니다. 막은 동네 사람에게 화를 막 내며 집으로 향하게 됩니다. 집에 오는 동안 낙에 대한 이야기를 두 명에게 더 들었지만 낙은 절대 믿지 않고 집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날 저녁 요리하던 낙을 몰래 지켜보던 막은 바닥에 망고가 떨어지자 순식간에 팔을 길게 늘어뜨려 망고를 집는 낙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막은 그 마을 사람들이 했던 말을 믿게 됩니다. 막은 곧바로 집을 나와 근처 사원으로 도망을 쳤습니다. 막이 자신을 피해 사라진 것을 알게 된 낙은 자신의 얘기를 막에게 전했던 동네 사람들을 찾아가 해쳐버립니다.
한편 막에게 낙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된 사원의 스님은 동네 사람들을 해치고 다니는 낙을 찾아가 퇴마술로 냄비 속에 낙을 가둬버린 후 바닷속에 던져버립니다. 이후 낙은 마을에 한동안 나타나지 않게 됩니다. 세월이 흘러 한 노인이 배에서 고기를 잡기 위해 쳤던 그물을 끌어올리다 낙의 영혼이 담긴 냄비를 건지게 되고, 냄비를 열자 갇혀있던 낙이 밖으로 나오게 되고 낙은 다시 세상에 나와 돌아다니게 됩니다. 사람들은 귀신이 된 낙을 가리켜 매낙이라고 불렀습니다. 매낙은 태국에서 제일 유명한 귀신으로 자신의 정체를 알게 된 사람을 찾아가 공격한다고 전해집니다. 매낙은 달심처럼 팔이 길게 늘어나는데 늘어난 팔로 몸을 조여 공격합니다. 매낙의 팔이 늘어나는 모습을 보지 않는 이상 일반 사람과 구별하기 어려운데 고개를 숙여 자신의 가랑이 사이로 보면 매낙의 실제 모습이 보인다고 합니다. 매낙은 귀신 잡는 무당이나 스님의 퇴마 의식을 통해 퇴치된다고 전해집니다. 공포의 롱팔 귀신 매낙.